모세의 장인이며 미디안 제사장인 이드로가 하나님이 모세에게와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하신 일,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모든 일을 들으니라. 그의 두 아들을 데리고 왔으니 그 하나의 이름은 게르솜이라. 이는 모세가 이르기를 내가 이방에서 나그네가 되었다 함이요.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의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 더불어 광야에 들어와 모세에게 이르니 곧 모세가 하나님의 산에 진친 곳이라. 모세가 나가서 그의 장인을 맞아 절하고 그에게 입맞추고 그들이 서로 문안하고 함께 장막에 들어가서 그래서 이스라엘 바로와 애굽 사람에 행하신 모든 일과 길에서 그들이 다 모든 여호와께서 그들을 구원하신 일을 다 그 장인에게. 이드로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큰 은혜를 베푸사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심을 기뻐하여 이되 여호와를 너희를 애굽 사람의 손에서 건져 백성을 애굽 사람의 손에서 이제 내가 알았도다. 여호와는 모든 신보다 크심으로 이스라엘에게 교만하게 행하는 그들을 이기셨도다 하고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번제물과 희생제물들을 하나님께 가져오매 아론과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와서 모세의 장인과 함께 하나님 앞에서 떡을 먹으니라. 아멘. 지난 주일에는 이제 추수 감사 주일이었죠. 한 해의 수확을 결실을 이렇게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런 절기였습니다. 우리들이 이렇게 곰곰이 생각해 보면요, 하나님의 인자하심, 선하심이 있었구나. 이거 부정하지 않을 수가 없죠. 그래서 그렇게 감사를 드렸는데요. 늘 우리가 그렇게 아버지 하나님께 더 깊은 감사로 영광 드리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람의 이름은 그냥 막 짓는 것이 아니죠. 왜냐하면 이름에는 의미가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은 한 사람의 아비라는 이름대로 한 사람을 얻으려고 평생 그렇게 살았고요. 또 사래는 한 사람의 어미로 살고 싶어서 평생 그렇게 살고자 애를 쓰며 그렇게 살았습니다. 또 야곱은 어떻습니까? 사기꾼, 발 뒤꿈치를 잡는 자답게 평생 남 속이고 속임 당하고 그렇게 사는 인생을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다시 불러주니까요, 아브라함은 열방의 아버지, 아브라함, 사래는 열방의 어머니 사라, 야곱은 너 이제 사기꾼 아니야, 내가 너 지키는 자다, 하나님의 자녀, 그런 의미를 새로 부여받게 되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누가 불러주느냐, 나를 어떻게 보느냐, 어떻게 여겨주느냐에 따라 인생의 모습이 완전하게 변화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에도 보니까요, 좀 낯설은 여러 이름들이 이렇게 여러 소개가 되는데요. 이드로라는 이름도 있고 우리가 잘 아는 모세 이름도 있고요. 또 아들들의 이름도 있는데 우리 본문의 3절 말씀, 우리 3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두 아들을 <clears throat> 네, 게르솜이라는 이름이 있는데요. 옆에 보니까 내가 이방에서 나그네가 되었다라는 부정적인 이름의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모세가 자기 삶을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요, 아, 나는 그냥 나그네일 뿐이구나, 나는 이방인일 뿐이구나라는 그런 신앙 고백을 첫째 아들에게 지어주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모세 하면 어떻습니까? 어린 시절 애굽에서의 왕자로서 아마 최고의 무예, 학문, 혜택을 다 받고 자랐을 것입니다. 어떤 학자에 의하면 모세가요, 원래 왕 후보자로서 후계자 중에 한 명으로서의 그렇게 훈련을 받았다라고 기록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광야에서의 모세 어떻습니까? 이제 양 똥을 치우고 장인 양을 이렇게 돌보는 자신의 신세를 보니까 나는 나그네구나, 나는 여기도 저기도 끼지 못하는 이방인 아무것도 아니구나라는 실존을 모세가 깨닫고요, 그 현실을 첫째 아들에게 게르솜, 나는 나그네이다, 나는 이방인일 뿐이다 라고 그의 첫째 아들에게 그런 자전적 고백으로 이름을 지어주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혈기가 왕성하고 젊었을 때는요, 내가 큰 일을 하리라, 내가 한 자리, 높은 자리 내가 오르고 말리라, 그런 의지가 있잖아요. 그런데 실존은 어떻습니까? 연약한, 어떤 사람도 너무나 부족한, 아무것도 아니다 라는 것이 우리가 이제 어른이 된 이후에 다 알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인간에게 주어진 운명이요 실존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요, 시편에 보니까요, 우리 하나님도 우리가 먼지뿐임을 아시고 자기를 경외한 자를 기억하시고 불쌍히 여겨주신다. 아버지가 우리를 기억해 주신다고 구약 성경에서부터 우리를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는 먼지 같은 진토지만 하나님이요 빚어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신다라고 우리 하나님께서 시편에 기록해 준 것입니다. 우리 인생이 아무것도 아닌 허무한 인생일지라도 하나님이 콜링, 하나님이 만져주시고 말씀해 주시면요, 이 지구상에서 가장 존귀하고 아름다운 존재가 되어진다, 복 있는 삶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한때 미켈란젤로가 너무나 작품을 잘 만드니까 어떤 사람이 물어본 거예요. 선생님, 어떻게 그런 동물을 이렇게 빚어내고 작품을 만들어냅니까? 물어보니까 미켈란젤로가, 네, 저는 돌을 볼 때부터 이미 그 안에 있는 사자를 봅니다. 저는 저 돌덩이가 눈앞에 있지만 먼저 작품을 봅니다. 그리고 깎아낼 뿐입니다. 라고 했다라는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예, 누가 만지고 누가 바라봐 주느냐, 누가 터치해 주느냐에 따라서요, 한낱 돌뿐인 인생도 영원한 작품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억해 주시면요, 결코 헛된 인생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모세는요, 모세의 개인으로 보면 실패자, 도망자, 무지한 자, 망한 자, 장인의 양을 치는 <laughs> 그런 인생이었는데요. 하나님이 모세야, 모세야, 너는 사명자, 너 내 백성 구원해, 너 가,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고 하시니까요, 영원토록 구약시대에 예수님을 예표하는, 증거하는 위대한 선지자, 율법을 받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인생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인생도 나를 누가 불러주느냐, 누가 나를 터치하고 만져주느냐에 따라서 세상의 평가가 뭐 어떠하든 상관없이요, 예, 복 있는 삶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만이 우리 인생을 영원한 길로, 복된 길로, 역전의 길로 우리 하나님은 하실 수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모세의 고백이요, 두 번째 고백이 있습니다. 우리 본문의 4절 말씀, 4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의 이름은 엘리에셀이라. <coughs> 나를 도우사 바로의 칼에서 구원하셨다 함이더라. 엘리에셀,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니까요 구원을 얻었다. 그러니까 이방인 같은, 나는 나그네인데 나는 아무것도 아닌, 예? 정말 눈치 보며 사는 자인데 하나님이 도와주시니까요 애굽왕, 바로왕 앞에서도 권세를 사용하고 놀랍게 하나님이 도와주셨다라는 신앙 고백을 이제 둘째 아들의 이름에 새겨서 지어서 모세가 그렇게 하나님을 영광을 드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난주일 추수감사주일 오곡백과를 이렇게 올려드렸는데요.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예. 내가 가만히 바쁘게 살 때는 몰랐는데요, 가만히 이게 생각해보고 기도해보니 야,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영광을 우리가 올려드린 것 아니겠습니까? 나의 인생은 허무하고 아무것도 아니고 부족하지만 돌아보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넘쳤다라는 것을 우리가 그렇게 인정해 드리는 것이죠. 우리들은 정말 세상의 사람과 다르게 물 주시고 해 주시고 비 주시고 모든 우리를 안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넘치게 드리는 우리 모두 되기를 원합니다. 네, 요셉도요, 아들의 이름을 두 사람 지었는데요, 첫째 아들의 이름을 므낫세라고 지었습니다. 그 이름의 뜻은요, 뭘까요? 하나님이 내 고통을 잊어버리게 해주셨다. 총리가 되고 보니, 되돌아보니 지난날 아팠지만 하나님이 다 잊게 해주셨다라는 이름을 므낫세라고 지었고요. 또 둘째 아들은요, 에브라임이라고 지었어요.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번성하게 해주셨다 라는 고백을 이제 둘째 아들에게 그렇게 이름을 지어주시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요셉의 삶을 보게 됩니다. 우리 인생은요, 하나님 없는 인생, 아무것도 아니고 허무한 톱니바퀴처럼 반복되는 한탄과 탄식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인생이지만요, 가만히 생각해보면 그보다 큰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여전히 우리 가운데 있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들이 범사에 그 하나님을 고백하고 다시 한번 새롭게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드리는 구별된 저와 여러분, 복의 사람들 우리 모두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모세를 비롯한 모든 사람들의 고백, 우리 어떻게 고백을 했는지 본문의 11절, 우리 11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내가 알았도다. 여호와는 모든 신보다 크심으로 이스라엘에게 <clears throat> 그들을 이기셨도다 하고, 예, 모세도 이드로 또 장인들 많은 사람들이요, 모세를 보면서 야, 모든 신보다, 바로보다, 어떤 신보다 하나님이 크시다라고 인정하고 고백하는 그런 예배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 내 눈으로 세상의 시각으로는 답이 없습니다. 무영입니다. 물음표입니다. 그러나 우리 허무한 인생, 미약한 인생에요, 예수님을 바라보면요, 은혜가 넘치고 새롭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영원한 삶을 우리 예수님께서 다 인도하시고 예비하시고 축복해 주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게르솜, 허무한 인생, 아무것도 아닌 인생이지만 엘리에셀, 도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모세의 삶에 간증이 넘쳐났던 것처럼요, 우리도 이 바쁜 세상, 거친 세상, 우리 예수님을 바라보고 신뢰하면서 우리의 삶에도 엘리에셀의 기적, 도우시는 하나님, 나를 지키시는 하나님, 변치 않은 하나님 바라보고요, 우리도 광야 같은 인생 속에서 하나님 기쁨이 되고 또 여러 사람들과 예배할 수 있는 복의 사람, 능력의 사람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